그 break time 이렇게 쉬는 시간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 slack time이라는 것을 조금 정리를 해주면은 이렇게 정리해주는 게 좋아요. 어떤 시간인데요. 그 시간이 뭐냐? 시간인데 time that 그냥 이용 가능한 시간 available, 그쵸? 어디에 뭐 사이에서 between project. 저는 실제로 비즈니스를 전공하다 보니까 이제 slack time에 대해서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냐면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뭐 건설사에서 일한다고 쳐봐요. 그래서 아파트 하나를 다 지었어. 다 지었어. 이제 프로젝트 하나 끝났어. 근데 그 다음에 또 다른 동네에 지어야 되는 아파트 프로젝트를 하나 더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맨날 시작하냐? 그냥 바로 끝났으니까 다음날 시작하냐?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며칠 여유가 사이가 있다고 쳐보세요. 그때 시간을요, 이제 slack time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그냥 쉬는 시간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며칠 정도 비니까 그때 뭐하냐? 라면은 뭔가 이제 이때까지 못했던 일을 하는 거죠. 이때까지 프로젝트 때문에 바빠가지고 막 이제 공정 챙기느라고 바빴는데 갑자기 이제 막 며칠 쉬니까는 뭐 엑셀에 있는 뭐 이제 단가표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이제 뭐 파이프는 얼마고 유리창은 얼마고 이런 거 좀 정리를 한다든가 이럴 수 있는 시간이 이제 보통 slack time이라고 부릅니다. 뭐 하루 종일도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오전에는 이거 하느라 뭐 회계 업무 하느라 정말 바빴어. 오후에는 근데 또다시 뭔가 뭐 구매 업무를 해야 돼. 근데 그 중간에 점심시간 이후에 1시간 정도 딱 비어. 그때 당시 뭔가 정리정돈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slack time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그래가지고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좀 정리를 하겠지만 이 slack time이라는 게 여기에서요 이제 stretch 그 다음에 또는 challenge라는 단어가 나오니까는 아, 이 slack time이라는 게 뭔가 나의 능력을 벗어나서 더 어려운 일을, 그쵸? 더 고차원적인 일을 해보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알겠죠? 그거 아닙니다. 독해보시면 좀 느낌이 올 거예요. is가 동사입니다. what이라고 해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절입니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절은요 뭐냐? 명사처럼 쓸 수 있는 명사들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직원들이 원하는 것은 is to be stretched beyond, 무엇을 넘어서라는 전치사예요. 그들의 일상의 업무를, 업무가 명사죠. 매일매일이라는 뜻이죠. 일상의 업무를 넘어서 가지고요. 직원들이 원하는 것은 뭐냐? to 뭐뭐하는 것인데 be동사 플러스 pp 해가지고 뭔가 늘려지는 것이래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될 테고요. stretched가 수동이겠죠. 그래서 뭔가를 쭉 뭔가 늘려주고 싶다라는 것이지 이 늘려진다라는 게 자신의 능력, 자신의 업무를 넘어선다고 해서 너무 어려운 걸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답 찾기는 좀 쉬워요. No matter how냐, no matter what이냐라고 물어보고 people are inexperienced. in이 붙었잖아요. 약간의 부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미숙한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요, 얼마나 미숙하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no matter how inexperienced가 되면은 얼마나 미숙하냐 또는 no matter what 하게 되면은 무엇이 미숙하냐라고 돼요. 그렇기 때문에 no matter how가 더 적절할 것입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더 미숙하냐 미숙한지에 따라 가지고요. They need to be challenged to grow 해가지고 그 직원들은요 need to be challenged 해가지고 to grow 성장하기 위해 가지고요 뭔가를요 계속해서 난제에 도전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동사 찾기가 좀 어려운데 help가 동사입니다. 얘는요 우리가 흔히 준 사역 동사라고 부르는 것이죠. 근데 s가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는 뭐다? finding이라는 동명사 단수 주어고요. 동명사는요 항상 동명사의 목적어를 웬만하면 가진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동명사의 목적어가 waste고 뒤에 to 동사 test가 나오니까 아, 얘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할이라고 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요 to가 또 쓰면 좋겠지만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생략을 하고 얘도요 뭐뭐 하는 이라고 하는 두 번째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Finding small ways, 작은 어떤 방식들을 찾아보시는 거래요. 뭐를? To test, 검증하는 방식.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그들의 경험을 확장하는 작은 방식들을 찾는 것이래요. 그렇죠? 그것은 helps, 도와준다. 오형식 동사라고 보통 사역동사는 부릅니다. 그 다음에 목적 보어죠. 목적 보어는 명사로 보통 쓰니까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쓰면 좋겠지만 준사역 동사에서 강조를 위해서는 to를 많이 생략을 하죠. 그렇지만 해석은 여전히 뭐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장하는 것을 도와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finding small ways, 그 작은 방식들이 뭘까라고 하니까 궁금한 거죠. 그러니까 그 작은 방식들이 뭐냐면은 이거래요. Slack time list라는 것이 있대요. 그게 뭔데? 다음 B가 나옵니다. allow라는 동사가 나왔고 list 선행사가요 복수기 때문에 잘 쓴 것 같네요. 주격 관계대명사였고요. 근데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allow도요 오형식 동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얘는요 특별하게 제가 여러 번 한 적이 있지만은요 allow A to B라고 외우라고 했었습니다. 오형식 동사의 해석법인데 allow뿐만 아니에요. allow도 있고요. 뭐 있을까요? enable도 있고요. 뭐 그냥 자주 나오는 것만 할게요. 막 encourage라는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있죠? inspire라는 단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force라는 단어도 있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단어들이 나오고 5형식 동사예요. 그리고 나서 A라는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보어 자리에 to 동사 원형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해석을 어떻게 해라? A가 B 하도록. 근데 명사적 용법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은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이 될 겁니다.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다라고 해석이 될 거예요. 여기서는 allow, 허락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to take, take가 아니라 그냥 take on이죠. Different task. Different가 다른이라는 뜻도 있지만 다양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다양한 어떤 업무들. 근데 뭐 밖에서요? Beyond가 아니에요. 그들의 일상의 업무 밖에 있는 다양한 tasks, 업무들을요, to take, 취하도록 하게 하는 뭐냐? Slack time list라는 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slack time이라는 게 slack time list, slack time에서 뭔가 한가한 시간에 하는 리스트들인데 이 시간이 뭐냐, 이게 뭐냐면은요. 진짜 어려운 거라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걸 읽어보게 되면은 자신의 능력이 slack time list가 그러면은 이 업무라는 게 리스트, 업무 리스트라는 것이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진짜 자기 자신을 뛰어넘는 더 어려운 업무냐? 아니면은요, 그냥 다른 업무를 얘기하는 것이냐? 라고 했을 때 더 어려운 업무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냥 다른 업무다라는 것이에요. 만약에 보기 같은 거 내용 일치 문제라든지 아니면 요지 고르는 거 같은 데 있을 때 뭐 더 어려운 거, 한계를 뛰어넘는 업무 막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다른 서술어가 맞더라도요. 그죠? 메인 소재가 다르면은 틀린 것입니다. 그런 거 골리시면 안 돼요. 왜? 어떤 것, 어떨 때? Things. Things는요, 그냥 추상적인 어떤 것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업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업무가요, 어때요? 굉장히 느리고요. 또는요, 그 직원, 그 걔네들이요, 그 직원들이 are waiting, 기다리고 있어요. 뭐에 대해서? 아니면 직원이나 업무라고 보시겠네. 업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뭐에 대해서? 지침에 대해서 기다리고 있을 때. 그러니까는 뭘 해야 될지 다음 프로젝트의 지침을 기다리고 있는 중일 때, 그쵸? 매일매일 하던 일상 밖에 있는 다양한 업무들을요, 사람들이 취하도록 하게 해주는 게 뭐다? Slack time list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겠죠? 정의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These tasks, 이러한 slack time list 같은 거는요, 굉장히 중요하긴 하대요. 그러나 아주 긴급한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t might be, 그것은요, might be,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해서 예를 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가 될 수가 있냐면 이거 잘 보셔야 돼요. To build 라고 했고요. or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to build고요. to research work 하게 되면 좀 이상해요. 그냥 이거 to build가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는 명사입니다.
그쵸? 명사 만드는 것. 그쵸? Might be. 그것은 아마도 무엇 무엇이 될 것이다. 만드는 거. 뭐를 만들어요? 데이터의 집합을 만드는 것이다. 데이터를 여러 개 모으는 것도 이제 slack time list가 될 수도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냥 평상시에 일만 했으니까 연구 업무 같은 걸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research work가 그냥 명사로 보시면 돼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과 research work라는 명사 덩어리가 병렬 구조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research work나 아니면은 데이터들의 집합들을 모으는 것이 뭔데? 그러니까 쉼표 찍고 나서 모든 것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세 번째 명사를 또 쓴 것입니다. 물론 이게 동격의 쉼표로 보시는 게 더 좋기는 하죠. 근데 세 번째 명사입니다. That you love to accomplish. 너는요, 뭔가를 달성하고 싶었어. 뭐를요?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that은 뭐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모든 것들인데 그게 뭐냐면은 네가 달성하고 싶었던 모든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네가 뭐 한다면 only you had the time. 시간이 없었죠. 네가 만약 시간만 있었다면은 하고 싶었던 모든 것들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뭐가? It이. It이 가리키는 게 뭐였어요? Slack time list라는 것입니다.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you can, 너는요, keep. Keep도요 5형식으로 많이 쓰죠. Your staff 목적어, 목적보어 형용사, 명사도 쓰지만 형용사도 많이 쓰죠. 네 스태프들을요. 그러니까는 네가 만약 사장이라고 한다면 네 직원들을요, productive, 굉장히 생산적으로 계속 유지할 수가 있을 거라는 것이죠. 왜? 어떨 때 이거 아니고요. 그렇죠. There are 무엇이 있는데 lulls, 일시적인 중단, 프로젝트와 프로젝트 사이 일시적인 중단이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스케줄상에서. 그렇죠. 뭐 빽빽하게 맨날 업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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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는 없잖아요. 중간에 며칠 정도 쉴 수가 있을 때라는 것이죠. 자, 추가적인 any 여기서 추가적인 slack time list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설명이 나오는 것 뿐이에요. Anybody, 직원 중 그 누구든지 간에요. To the slack time list에다가요 더할 수가 있대요. 아, 그러니까는 누군가는 뭐 예를 들어서 재고조사 이런 거 리스트를 더할 수도 있는 거고요. 누군가는 이것 좀 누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라면서 뭐 있을까요? 뭐 있을까요? 막 뭐 단가표 검증 막 이런 거 딱 올려놓던가, 또 아니면은 뭐 내년도 프로젝트 계획 막 이런 표 같은 거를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 그럼 딴 사람이 보고 나서 수정하거나 아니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면 할 수 있게끔 어느 누구든 간에 내가 이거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거 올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연 설명. It simply needs. 그것은요 단순히 필요하대요. 뭐가요? To be approved by someone. 이 someone은 뭐 보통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그냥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사장님 같은 경우에, 그렇죠? 권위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권위에 있는 어떤 누군가에서 승인받아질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장님 또는 대기업 같은 경우는 뭐 부장님 아니면 팀장님 이 정도 되겠죠. To make sure. 뭐하기 위하여입니다. Make sure는 확실하게 하다는 뜻이죠. Task가 뭐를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원래 that이라는 게 있었으면 좋겠지만 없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누가 또 질문하던데 업무가 are worth performing 이라고 나왔는데 이 worth 나오고 나서 ing가 나오는 것은요. 이 performing의 ing는 동명사긴 하거든요. 근데 동명사의 관용적 표현이라고 얘기를 해요. 즉 뭐냐면 cannot help ing 이런 거 아시죠? Cannot help ing, 돕지 않다가 아니라요. 뭐뭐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것처럼 관용적으로 쓰는 거예요. 뭐뭐할 가치가 동명사 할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worth performing 하게 되면 수행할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권위를 가진 어떤 사장님과 같은 누군가에 의해서 승인받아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특별하게 내용 같은 거는 없어요. 그렇죠? 내용 같은 것은 특별한 게 없고요. 그다음에 이 뭐야, slack time list에 대해서 slack time을 어떻게 보내는지 slack time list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것 뿐입니다. 만약에 주제문을 조금 정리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이거죠. 첫 문장, 그렇죠? 직원들이 원하는 것은요, 매일매일 일상의 것을요, 조금 넘어서 가지고요, 조금 stretch 해가지고 조금 늘리고 싶다, 조금 뭔가 이완시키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 There are slack time list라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뭔데? 하게 해주는 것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이요, 다양한 업무, 그들의 매일매일 하는 일상적인 업무를 벗어난 다양한 업무를 한번 해볼 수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설계 디자인 같은 것만 맨날 설계해가지고 막 이제 아파트 짓으면 아파트 배관 어떻게 하고 벽 두께는 어떻게 하고 막 맨날 이런 것만 하고 있었어. 근데 프로젝트 하나 딱 끝났어. 그래서 한 이틀이 비었단 말이에요. 그럼 slack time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slack time list 회사에 들어가 봤어. 내가 이틀 동안 할 만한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찾아보니까는 나는 맨날 설계만 하고 이제 컴퓨터만 만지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뭐가 있을까요? 막 뭐 창고 정리 막 이런 게 있는 거야. 아, 창고 정리 누가 해야 되는데. 아, 그럼 뭐 이틀 동안 몸 좀 써볼까? 해가지고 그 창고 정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이 되게 쉽죠? 다음 것도 쉬워요. 다음 거는 쉬운 넘어가도 되죠?